스킨십에 뭐가 문제가 있는 것 같은데. 아, 근데 손잡았을 땐 별일 없었잖아. 그런데 키스는 안 된다는 거고? 어? 맞아?
시끄러.
아니, 진짜로 그쪽 말대로라면, 그쪽이 외계인이라면 나랑은 다른 종족인 거잖아. 그쪽은 외계남? 난 지구녀. <laughs> 웬일이니, 진짜. 아, 뭐, 암튼. 아, 뭐가 되고 뭐가 안 되고를 알아야지. 뭐 주의사항이라든가, 어디까지는 되고 어디까지는 안 되는지. 그러니까, 키스부턴 다 안 되는 거야? 그 이상은 다 안 돼?
좀,
아니, 어차피 외계인인 거 커밍아웃 한 마당에 뭔 말을 못 해줘. 뭐뭐는 되고 뭐뭐는 안 되는지.
이건 돼.
되는 거 알았으니까 이거 좀 놓지. 아니, 놓으라니까. 아, 사람 말 참 안 들어. 할 수 없지. 그런데 나 그거 알고 싶어. 아까 그 키스 누구한테 한 거야? 나한테 한 거야? 아니면 그 여자한테 한 거야? 응? 어?
천송이한테 한 거였어.
누구?
천송이,
뭐라고? 누구?
천송이.
나?
그래, 너.